오늘은 최근 금융 플랫폼 중 가장 뜨거운 움직임을 보여줬던 카카오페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만으로 지금 이 자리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실적, 뉴스, 정책 등은 모두 배제하고 오직 차트와 가격 데이터만으로 해석하는 흐름을 기준으로 현재 위치를 기술적으로 평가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주가 흐름부터 정리해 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 일 카카오페이의 주가는 이만 오천이백 원까지 밀리며 저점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이월부터 사월까지는 특별한 이슈 없이 박스권에서의 거래가 이어졌고 그 흐름이 본격적으로 달라진 건 오월 중순부터였습니다. 오월 하순부터 거래량이 점차 증가했고 유월 초부터는 거의 수직 상승에 가까운 양봉 흐름이 연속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월 이십삼 일 거래량은 무려 천삼백사십삼만 주까지 치솟았고 그 직후인 유월 이십오 일 장중 십일만 사천 원이라는 고점을 찍으며 불과 이 개월 만에 주가가 삼백오십이 퍼센트 급등하는 놀라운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고점 도달 직후 매물이 출회되면서 급격한 조정이 시작됐고요. 칠월 십오 일 기준 주가는 육만 육천삼백 원, 고점 대비 약 사십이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강한 급등 이후 급락이 나왔다는 점에서 지금은 기술적으로 매우 중요한 전환 구간이라고 판단됩니다. 이제부터는 기술적 분석으로 핵심 구간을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이동평균선 흐름부터 볼게요. 현재 오일선은 고점 이후 완전히 꺾인 상태고 이십일선도 하향 전환 중입니다. 주가는 현재 이십일선 아래에서 급격히 하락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죠. 반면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은 여전히 상승 기울기를 유지 중인데요. 이건 중기 추세는 아직 살아있지만 단기 흐름은 완전히 꺾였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문제는 이격도예요. 급등 구간에서 이격도가 지나치게 벌어졌기 때문에 지금 조정은 어느 정도 예고된 수순이었고 그 이격을 해소하는 과정이 현재의 가격 조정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캔들 흐름입니다. 유월 중순 주가는 거의 장대 양봉만으로 구성된 상승 구간을 만들었고 거래량도 강한 매수 흐름이 동반됐습니다. 하지만 유월 이십오 일 고점 이후 이틀 연속 장대 음봉이 나오며 고점이 확인됐고 이후 반등 캔들은 전부 윗꼬리가 긴 형태로 마감됐습니다. 즉 매물 소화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뜻이고요. 당일 트레이더들의 이익 실현 심리가 여전히 강하게 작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최근 삼 거래일 흐름 굉장히 중요합니다. 칠월 중순 들어 거래량이 다시 늘어나면서 하락폭도 커졌고 종가 기준으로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모두 이탈한 채 마감됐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일 차 상승 사이클 종료 후 이 차 조정 사이클에 진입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 조정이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일 차 지지선 이 구간은 과거 유월 상승 직전 갭 상승 구간이었고 기술적으로도 단기 매물대 하단이 위치한 자리입니다. 만약 이 육만 원 지지선이 무너질 경우 다음 지지는 오만 삼천 원 그리고 사만 오천 원대입니다. 특히 사만 오천 원대는 육십일선이 도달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탈 여부에 따라 중기 추세 방향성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저항선은 칠만 오천 원, 그 위로 팔만 육천 원, 그리고 고점인 십일만 사천 원이 있습니다. 특히 칠만 오천 원 구간은 칠월 초 단기 반등이 실패했던 자리라서 거래량 없이 재돌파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다음은 보조지표입니다. 알에스아이는 현재 약 삼십팔 수준으로 과매도 구간에 근접해 있고요. 보통 삼십 초반에서는 반등 시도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지만 지금처럼 급등 후 급락한 흐름에선 한 번 더 과매도권 진입 후 반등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엠에이씨디는 이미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고 하방 추세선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아직까지 단기 방향이 바뀌지 않았다라는 뜻이고요. 엠에이씨디가 수렴 구간에 진입하거나 골든 크로스를 시도할 때까지는 매수보단 관망 전략이 유리해 보입니다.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는 현재 주가가 중심선을 하향 이탈했고 하단 밴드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반등하지 않는다면 밴드 외곽 이탈 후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거래량도 주목해야겠죠. 유월 급등기엔 하루 거래량이 천만 주 이상이었고 칠월 들어선 삼백만 주 수준으로 급감했다가 최근 이틀은 다시 천만 주 가까이 거래됐습니다. 이건 단기 패닉성 매도와 저가 매수가 맞붙고 있는 구간일 수 있고 향후 방향성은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안정될 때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유월 수직 상승 이후 지금은 기술적 조정의 중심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 중기 추세는 아직 살아있지만 단기 낙폭이 크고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조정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무리해서 들어갈 자리는 아닙니다. 기술적으로는 차 매수 구간이 육만 원, 보수적인 접근은 오만 삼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구간, 이 구간에서 분할 접근 전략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저항을 뚫고 올라가려면 최소한 칠만 오천 원 돌파 시 거래량이 동반돼야 하며 이때부터 단기 추세 전환 시그널이 나올 수 있습니다. 피피티 자료 보여드리기 전에 앞서 지금 보시는 이 화면 정말 중요한 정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에서 성공하고 싶은 이유는 다들 똑같습니다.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을 내고 싶은 거죠. 하지만 왜 그 수익을 얻지 못할까요? 대부분의 분들이 타이밍을 놓치거나 분석 없이 단기적인 추천만 듣고 매매하기 때문입니다. 수익 전략을 세운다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수해도 결국 손실로 이어지거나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첫 번째 조언은 종목을 사기 전에 주식의 흐름을 파악하라는 것입니다. 전체 시장과 세력들의 매집 흐름을 체크하지 않고 매수하는 것은 운에 의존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뉴스에 따라 매매하지 마세요. 뉴스에서 떠드는 정보를 보고 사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주식시장은 정보가 빠르게 반영됩니다. 뉴스가 나오면 이미 그 종목은 올라간 뒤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타이밍을 맞춰야 할까요? 바로 수급 분석을 통해 세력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세력의 움직임, 즉 누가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움직임을 읽어내는 능력이 진짜 투자자의 역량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매수 매도 전략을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종목을 매수하는 것은 쉬워 보이지만 진짜 어려운 부분은 어디서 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이 종목은 올라갈 거야 라는 생각만으로 물고 있기 때문에 언제 팔아야 할지 모릅니다. 그럴 때 중요한 건 목표 가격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목표 가격을 십 퍼센트 수익을 기준으로 잡았다면 그 가격에 다다랐을 때 팔지 않고 더 오를 것이라 믿고 붙잡고 있으면 결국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손실이 나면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바로 팔고 자산을 지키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목표 수익과 손실을 기준으로 매매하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세 번째로 손실 탈출 전략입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손실을 인정하기 싫다는 것입니다. 이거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올라가겠지 하는 마음으로 계속 버티게 되죠. 하지만 손실을 계속 끌고 가면 결국 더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손실이 나기 전에 미리 손절을 하거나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손절은 실패가 아니라 자산을 지키는 행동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손절을 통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전략을 세운다면 앞으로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료 추천 종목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처럼 단순히 종목을 추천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 종목을 왜 추천하는지, 어떤 분석과 이유가 바탕이 되어 있는지 명확하게 전달해 드려야 합니다. 여러분이 실시간으로 추천받을 수 있는 종목은 뉴스와 시황 분석을 포함한 그날 시장에서 중요한 흐름을 반영한 종목입니다. 단순히 추천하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을 왜 지금 매수해야 하는지, 어떤 시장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지까지 함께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면 매일 아침 시황 분석과 함께 핵심 종목과 매매 전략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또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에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추가하면 실시간으로 시황, 종목 분석, 손절, 매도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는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므로 놓치지 마시고 바로 참여하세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수익 전략, 주가 분석 전망, 매수 매도 전략, 손실 탈출 전략, 그리고 추천 종목 정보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기회에 바로 시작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종목이라고 문자만 보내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앞전 영상에서는 카카오페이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위치에 대해 분석해 드렸죠. 이번 컷에서는 기술 분석은 잠시 내려두고 최근 이 기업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그리고 향후 주가 흐름을 결정할 수 있는 핵심적인 전망 요인들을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카카오페이의 이번 급등은 단순한 차트나 테마 반응이 아니라 실적 개선, 정책 모멘텀, 수급 변화, 여기에 카카오그룹 재편 기대감까지 동시에 겹치면서 폭발적인 수급이 몰렸던 전형적인 복합 트리거 급등 흐름이었습니다. 주가는 한 달 만에 네 배 이상 상승했고 지금은 그 과열 해소 구간에 진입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올랐는지, 지금 어떤 기대가 남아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삼성페이와의 정역 연동 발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중순 카카오페이는 삼성전자와의 협업을 공식 발표했고 카카오페이 사용자도 삼성페이 오프라인 단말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연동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시장에 아주 강력한 신호였습니다. 단순 제휴가 아니라 국내 간편결제 시장 점유율을 단숨에 바꿔놓을 수 있는 카드 결합 시나리오가 현실화된 거였죠. 카카오페이는 기존의 온라인 중심, 삼성페이는 오프라인 단말기 중심이었다는 점에서 양사의 제휴는 경쟁을 넘어 공존이자 시장 확대 시그널로 해석됐습니다. 실제로 발표 직후 외국인 수급이 강하게 유입됐고 이슈 단 하루 만에 주가는 이십구 퍼센트 급등하면서 상한가에 가까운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 연동은 단순한 기능 합체가 아니라 향후 디지털 월렛 플랫폼으로서의 확장성 강화라는 기대를 만들어냈고 이게 re-rating의 본격적인 신호탄으로 작용한 셈이죠. 두 번째는 카카오그룹 지배구조 재편 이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 카카오그룹은 김범수 창업자가 직접 나서 지주회사 구조 강화, 그리고 핵심 자회사별 분리 운영 방침을 공식화했습니다. 카카오페이와 카카오뱅크는 과거보다 훨씬 독립된 경영 체제를 갖췄고 그룹 전체는 중간 지주사 체제를 해체하고 상장사별 책임 경영 체제로 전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카카오페이는 이 구조에서 결제, 인증, 투자 플랫폼을 총괄하는 비투씨, 금융 플랫폼 핵심 자회사로 재조명받기 시작했고 시장에서는 카카오페이가 다시 성장 주도권을 확보할 수 있다는 기대가 생기기 시작했죠. 세 번째는 실적 흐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카카오페이는 연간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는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삼십팔 퍼센트, 영업이익 백칠십육 퍼센트 증가라는 실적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매출 구조도 단순 결제가 아니라 송금, 인증, 보험, 증권, 투자 등 다양한 금융 수수료 수익 비중이 확대되면서 수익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죠. 이 중에서도 특히 주목할 만한 건 개인 투자 서비스, 즉 피투피 씨엠에이 투자 일임 부문 성장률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 무려 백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면서 카카오페이가 단순 결제 플랫폼을 넘어서 투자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흐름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삼성페이 연동으로 유입될 사용자가 이 서비스로까지 연결된다면 성장성은 더욱 강해질 수밖에 없겠죠. 네 번째는 정책 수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금융당국은 소액투자, 소액보험, 간편결제 산업을 미래 핀테크 전략 산업군으로 공식 분류했습니다. 이 말은 카카오페이 같은 사업자들이 앞으로 더 많은 인허가와 제도적 유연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뜻이고, 이는 규제가 아니라 성장 기반 확대 프레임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정부 정책이 처음으로 카카오페이 같은 민간 빅테크 금융에 우호적으로 전환된 첫 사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유월부터 적용된 소액보험 신속심사, 투자일임, 알고리즘 사전 승인 완화 같은 정책은 카카오페이가 바로 활용 가능한 인프라 정책들이기 때문에 단순한 정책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매출과 이익에 연결될 수 있는 수단이라는 점에서 시장 반응도 매우 강했던 겁니다. 다섯 번째는 수급 흐름입니다. 유월 급등기 동안 외국인은 무려 순매수 상위 삼 위 안에 오 일 연속 진입했고 기관 역시 적극적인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이런 흐름은 단순한 테마 대응이 아니라 실적, 정책, 사업 구조에 대한 중기 신뢰가 반영된 수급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이제 시장은 카카오페이의 십일만 사천 원 고점이 당위 고점이었는가 아니면 성장 초입에서의 첫 진입 파동이었는가를 두고 판단이 갈리기 시작했죠. 이걸 판단하려면 남아있는 재료와 이슈들의 지속성을 따져봐야 합니다. 첫째, 삼성페이 연동은 하반기에도 계속됩니다. 단순 결제 연동 외에도 공통 포인트, 통합 멤버십, 인증서 호환 등 추가적인 기능 통합 논의가 진행 중이고 하반기 중 베타 오픈, 정식 전환, 수수료 제휴 모델 구축이라는 단계가 순차적으로 펼쳐질 예정입니다. 지금은 단지 초기 신호일 뿐 이슈는 아직 절반도 안 열린 셈이죠. 두 번째, 실적은 삼 분기부터 더 중요해집니다. 삼성페이 사용자가 실질적으로 카카오페이 앱을 사용하기 시작하는 구간이 바로 칠월 이후이기 때문입니다. 삼 분기 실적에서는 신규 사용자 증가율, 송금 투자 연결 매출, 보험 전환율 같은 구체적인 지표들이 처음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고 이게 시장에서는 추가적인 주가 반등 트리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룹 구조 이슈입니다. 카카오 본사와 카카오페이 간의 직접적인 인적 분할이나 지분 정리 가능성도 하반기 중 표면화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시장에서 돌고 있습니다. 아직은 루머 수준이지만 카카오페이를 완전히 독립시키고 외부 지분 유치를 확대할 수 있다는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경우 한 번 더 강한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짚어야 할 건 리스크입니다. 현재 카카오페이 주가는 상반기 대비 여전히 높은 valuation을 유지하고 있고 피이알 기준 팔십 배 이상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지수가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가장 먼저 타격을 받을 수 있는 종목군이기도 합니다. 실적이 성장하지 않거나 정책 드라이브가 꺾일 경우 지금까지의 상승분이 급격히 되돌려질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카카오페이는 실적 구조 변화, 삼성페이와의 시스템 결합 정책 환경 개선, 카카오그룹 재편 수급 기반 강세, 이 다섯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중 어느 하나라도 유지되는 한 주가는 중기 우상향 가능성을 여전히 갖고 있지만 단기 과열 해소 구간에서는 변동성 리스크를 반드시 감안하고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정보 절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영상 보시면서 또 뻔한 이야기 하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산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광고가 아닙니다. 지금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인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이 정보 하나로 여러분의 계좌 흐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지금부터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주식을 하다 보면 가장 큰 고민이 바로 어떤 종목을 사야 하지 하는 문제입니다. 종목은 많고 뉴스도 넘쳐나지만 정작 내가 들어갈 타이밍은 늘 한 발 늦고 뭐가 진짠지 구분이 안 되죠. 뉴스에서 좋다고 하길래 샀더니 이미 다 올라간 종목이었고 커뮤니티에서 언급된 종목 들어갔다가 고점에 물려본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정보가 느리고 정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정확하고 빠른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있는 이 번호로 종목이라고 단어 하나만 문자로 보내보세요. 단순한 이벤트 참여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시장이 열리기 전에 그날 가장 주목할 만한 종목을 실시간 분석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실제 세력의 매집 흐름, 거래량, 기관의 수급 분석까지 기반한 종목이에요. 단순히 뉴스에서 나오는 테마가 아니라 진짜 수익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란 말입니다. 게다가 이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됩니다. 문자 한 통이면 되고 별도의 가입도 결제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종목이라고 보내기만 하면 끝입니다. 혹시 문자보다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이 더 편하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에 적힌 카카오톡 아이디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그리고 텔레그램 아이디 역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통해서도 동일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알림을 받고 종목 분석을 받아보는 데 있어서 플랫폼은 전혀 제한이 없습니다. 이 채널에서 전달드리는 정보는 단순히 이 종목 좋아요 수준이 아닙니다. 오늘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에 대한 실시간 분석, 뉴스로는 파악할 수 없는 내부 흐름 해석, 그리고 단순한 테마주가 아닌 세력 매집 종목까지 알려드립니다. 실제로 세력 매집 종목이란 건 차트를 아무리 들여다봐도 쉽게 드러나지 않아요. 기관이나 외국인이 조용히 물량을 쓸어 담을 때 그 매집 패턴을 알아채고 대응하는 사람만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정보가 과연 그냥 공짜로 돌아다닐까요? 대부분은 유료 리딩방, 비싼 정보 구독 서비스에서야 얻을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문자 한 통, 채팅 하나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정말 필요한 분들이 정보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완전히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한두 개의 종목 정보와 함께 왜 이 종목이 주목받는지, 어떤 관점에서 접근해야 하는지를 요약해서 드립니다. 장 초반 급등주 포착, 시장 테마 흐름, 외국인 수급 변화까지 한눈에 파악 가능하게끔 정리해서 보내드리죠. 이런 정보가 있다면 여러분이 아침에 장 열리기 전 오 분만 투자해도 그날의 방향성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바쁜 직장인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특히 이 채널의 가장 큰 강점은 정확성과 일관성입니다. 단발성 추천이 아니라 계속해서 시장 흐름을 분석하고 그 안에서 의미 있는 종목을 찾아드리기 때문에 꾸준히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정보입니다. 주식은 단타로 한두 번 수익 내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결국 중요한 건 생존이고 일관된 수익입니다. 그걸 위해 필요한 게 바로 매일의 정확한 정보입니다. 혹시 지금 이걸 보면서 진짜일까 하는 의문이 드신다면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문자로 종목 한번 보내보는데 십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 들어가서 메시지 한 줄 남겨보는데 그 어떤 비용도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행동 하나로 여러분은 내일 아침 누구보다 빠르게 시장을 준비할 수 있고 더 이상 커뮤니티에서 방황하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로 이 채널을 통해 수익을 내신 분들, 지금도 계속 정보를 받아보며 안정적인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수익 인증, 종목 피드백, 투자 전략 공유 등 커뮤니티처럼 활용하는 분들도 계시죠. 이제 여러분도 그 안에 들어와 직접 경험해 보실 차례입니다. 영상은 이제 곧 마무리되지만 여러분의 계좌 변화는 지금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문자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에 종목이라고 보내세요. 카카오톡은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텔레그램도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원하는 방식으로 정보 받아보시면 됩니다. 주식은 결국 정보 싸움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빠르고 정확해야 합니다. 지금 이 기회를 그냥 넘기지 마세요. 내일도 시장은 열릴 것이고 누군가는 수익을 낼 것입니다. 그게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움직여 보세요.